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선언할까요? 내려놓음으로, 예배로, 사역으로, 아멘. 날마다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 살아 숨쉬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이라고 한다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사랑의 메시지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메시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통치하신다라는 내용입니다. 결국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가 완성되어가는 그러한 과정을 그린 책으로서 그 과정이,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영원히 통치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값을 지불하고 사셨다라는 선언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으로 영원히 다스리심을 선언하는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말에 병행 구절로 쓰이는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서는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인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되지 않는 완전한 분이시며 심판과 구원의 역사에 있어 또 그 주권과 권세를 가지신 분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러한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를 높이고 찬양하고 경배를 드리는 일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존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존귀한 일에 힘써 동참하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에 동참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힘을 쓰는 것이고, 또 기도하며 찬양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에 그 무엇보다 앞장서는 것이며, 함께 모여서 한마음 한뜻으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고 그 말씀을 듣는 일에, 그리고 들은 것을 실천하는 일에 무엇보다 최선을 다하여서 그 영광스럽고 존귀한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이러한 일에 날마다 날마다 앞장서서 힘을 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왜 어린 양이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신 이인지, 왜 하나님께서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신지에 대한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셨기 때문이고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이며 그 사람들을 나라와 제사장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은 그의 죽으심에 근거한 영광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시며 우리를, 사, 우리를 향하신 놀라우신 사랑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죽음으로 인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오실 그 재림의 약속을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지요. 이 죽음의 결과인 그 피로 우리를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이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의 말씀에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엄청난 값을 지불하셨으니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그 앞에 수식어를 붙이는 것 중에 하나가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말로 인하여서 구원을 값싼 은혜로 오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 시점이 그리스도로 바뀌게 된다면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피라는 엄청난 값을 지불하신 것이지요. 보혈의 공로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는 가장 고귀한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을 받은 존재이기에 구원은 가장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완성된 것이기에 그것을 은혜로 선물로 받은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값으로 사서 하나님께 들려진 자들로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얽매여 어둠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시고 하나님의 소유요 빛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삼으시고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뜨겁고 간절한 마음과 우리를 향한 그분의 의로운 계획과 기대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라는 가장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피값으로 산 성도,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정체성을 우리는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 정체성을 가진 우리를 향하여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리고 뒤에 이어 나오는 말씀을 보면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라고 이야기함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자이기 때문에 그 이 긍휼을 얻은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전에 살던 이 이전의 백성이 아닌 모습, 긍휼을 얻지 못했던 모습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자부심이 되고 우리의 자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자들인 우리는 장차 제사장의 나라를 이루어 이 땅에서 왕노릇할 자들이기에 이러한 우리 이 정체성이 우리의 자랑이요 자부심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현재 고난이 얼마나 크든 얼마나 우리를 억압하든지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죠. 우리 함께 읽진 않았지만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천사의 금대접에 성도들의 기도가 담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당시의 상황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혹독한 핍박, 극심한 고통을 당하던 핍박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믿는다라고 이야기한 사실만으로 죽음의 위기 앞에 놓여져 있던 어려운 상황을 살던 성도들이었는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금대접에 놓여서 어린 양 앞에 전달되었다라는 이 사실이 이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위로와 용기를 주었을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쓰레기처럼 취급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나의 기도가 하늘의 금제, 금대접에 담길 정도로 귀하게 여김을 받으며 또 내가 각 나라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선택을 받아 핏값이라는 엄청난 값이 매겨진 존귀한 존재이며 동시에 미래에 왕노릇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이 이 사실을 믿음으로 현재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고백이 이들에게 흘러나올 수 있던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이 당시의 성도들은 모든 핍박 속에서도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용기와 소망을 잃지 않고 위로를 얻고 새 힘을 얻으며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온전히 나아갈 힘을 얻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핍박이 있었던 초대교회 시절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딱히 믿음으로 인하여서 핍박받지 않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세상의 풍조 속에서 믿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진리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어떠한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러한 이 나의 정체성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온전히 깨달음을 통하여서 이단들이 판치고 있는 오늘날의 시대 속에 우리는 믿음을 잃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굳된, 굳센 믿음을 가지고 바른 길을 걸어 나아갈 수 있기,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대단히 지켜야 할, 바르게 알아야 할 진리라는 것입니다. 성도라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린 존재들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토록 값비싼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우리를 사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한 나라와 충성된 제사장이 되기를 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우리를 다시 하나님 품으로 불러 모으시고 죽어있던 우리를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과 관계된 자로 회복시키시고 또 그 회복시키는 값으로 피값을 지불을 하셨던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소원에 합한 자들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거룩한 나라와 충성된 제사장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들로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원래 우리 인간인 인간은 하나님의 귀한 이 피조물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의 소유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를 받는 그의 소유된 백성이었지만 인간은 죄를 범함으로써 하나님과 단절되어 타락의 길을 가게 되었고 결국 죄와 사망의 종으로서 어둠 가운데 거하는 부정하고 비참한 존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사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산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물건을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구약시대 때부터 다른 사람의 빚을 갚아주고 기업을 무르는 제도에 익숙했던 유대인들이나 노예 시장에서 노예들을 값을 치르고 사오는 일에 익숙했던 이 헬라인들에게 있어서 오늘의 말씀인 이 피로 사셨다라는 말씀은 그 의미는 보다 더 분명하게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성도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특별히 선택을 받아 하나님 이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고 샀기에 그만큼 귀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성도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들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이전에 지었던 죄는 탕감받았으며 이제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다짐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끝내 우리 인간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백성이며 소유가 되게 하여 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사 우리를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제 우리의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닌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모두 대속되어 우리는 이제 흠없고 의로운 자라 인정받게 되었으므로 이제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의 흠없는 소유요 거룩한 나라로 남아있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다시 하나님의 소유로서 합당하지 못한 타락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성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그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영진교회는 그리스도의 피에 의해 씻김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서 우리의 외적으로 또 우리의 내적으로 몸과 영혼을 정결하게 유지하여서 세상을 향해 거룩함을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로 온전히 서길 축복합니다. 세상 많은 이들이 우리 영진교회를 바라볼 때 영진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로서 거룩함을 드러내는 교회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우리도 자신 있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거룩한 교회야 라고 자신 있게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서 온전히 서는 우리 모든 이 자리에 모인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피를 어, 값을 치르고 산 것에는 그만한 사용 가치와 목적이 있습니다. 아무런 소용도 없고 전혀 필요하지도 않는 것을 비싼 값을 치르고 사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작은 못을 하나 살지라도 그에게는 나름대로의 목적과 계획이 있기 마련인 것이지요. 하물며 하나님이 귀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치르고 사신 우리 성도들에게 어찌 아무런 계획과 목적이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의도대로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제사장들을 삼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충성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충성된 제사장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하며, 이를 위하여서 모든 성도들에게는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과 달란트에 따라 하나님 나라의 일에 최선을 다하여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섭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계획과 목적에 맞게 봉사와 충성을 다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우리는 더욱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그 뜻과 계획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선포되며 성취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충성을 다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 모으신 이유는, 또 우리에게 직분이라는 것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 이유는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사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되는 그 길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또 완성된 하나님의 그 나라 안에서 왕노릇하는 우리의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충성을 다한다라는 것은 나의 것을 먼저 하고 하나님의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 있지만 지금 나의 삶이 바쁘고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것을 먼저 하는 것이 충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으로 살기를 결단하고 다짐하였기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충성된 사람으로서 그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영광을 차지하도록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온전히 헌신할 것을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영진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엄청난 사랑을 하나님께 받았고 또 엄청난 빚진, 빚을 진 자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도에 맞게 충성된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데 나의 몸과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이 값으로 우리를 사셨던 것이지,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공로와 우리의 어떠한 행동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얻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은혜로, 우리가 선물로 그 값비싼 피값으로 산 구원이라는 선물을 우리가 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그 선물을 받은 자로서 그 받은 자답게 행해야 하는 것이 이제 우리의 의무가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그 소유된 백성으로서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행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원이요, 피값으로 사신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충성되게 다하며 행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칭찬하시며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셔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더불어 즐겁고 기쁜 천국잔치에 우리를 불러 모으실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최선을 다하여 주의 일을 행하는 데 나아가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산 귀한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죄의 노예도 어두움의 종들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치르신 값비싼 대가로 여러분들은 이미 최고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소유인 빛의 자녀입니다. 그러하기에 이제 우리 모두는 이전에 악한 세력에게 붙잡힌 바 되었던 때와 같이 죄와 불의로 우리의 자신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악한 세력의 의도대로 사용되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엄청난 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그의 소유된 자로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 충성된 제사장이 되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 아름답고 복되게 사용되는 그리스도의 귀한 일꾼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옆 사람을 축복하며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엄청난 가치를 지닌 우리가 서로를 축복하며 우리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는 택한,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결단하며 다시 한번 더 찬양합시다. 나의 영혼 통해, 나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잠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피값으로 사신 바 되었다라는 사실이 우리들에게도 소망과 위로가 되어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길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나라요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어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늘 높이며 나아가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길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주여.